하나님이 져주시는 은혜라고 제가 제목을 잡았어요. 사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누구한테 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한테 지냐고요. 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은요. 그건 철학적으로도 신학적으로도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이 져주실 수. 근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 우리에게 져주셔요. 야, 이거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이 져주시지 않고 우리하고 계속 싸움하고 우리의 잘못을 지적했으면 우리가 지금 살아남지 못하거든요. 하나님이 다 져주시는 거예요. 이 져주신다는 말 속의 의미는 우리를 향해서는, 우리에게 교훈은요, 겸손해져라, 그리고 내려놓아라. 우리에겐 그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겸손하지 못하거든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려놓지 않았거든요. 지 맘대로 살거든요. 하나님은 져주는 기쁨으로 사시는 분이에요. 아, 하나님의 져주시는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게 제 기도 속에 막 쏟아져 오는 거예요. 제 불찰과 제 허물과 제 연약함이 막 보이는데 그걸 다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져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졌잖아요. 근데 그 십자가의 승리로, 부활의 아침으로 우리를 새롭게 만드신 거잖아요. 주님이 져주시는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득 차서 이 가을을 새롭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식들에게요, 오늘 우리 부모님들 져주시기 바래요. 부모가 자식에게 다 져주는 거예요. 다 져주는 거죠. 군림하고 부모의 권위를 주장하다 보면 상처를 받아요. 요즘 아이들이요. 자식이 져줘야 돼요. 자식은요, 부모님에게 져야 돼요. 그게 효도예요. 자식 끝까지 우기면 안 돼요. 부모님이 끝까지 끝까지 이 결혼 안 된다 그러면 생각해 봐야 돼요. 자기들이 아무리 사랑해도 부모님의 사랑에 진짜 눈이 있거든요. 부모는 자식에게 져주고 자식은 부모에게 져주는 거예요. 그런 평화의 동산이에요. 날마다 할렐루야예요. 서로가 져주니까요. 남편은 아내에게 져줘야 돼요. 제가 지금 맨날 지고 살거든요.
젊은 날에 제가 날마다 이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희 때만 해도 결혼 딱 할 때 야, 초반에 잡아라 막 그래가지고 다 셌어요. 아주 초반에 잡는 걸로 해가지고 그 남자의 권위를 가지고 팍 그렇게 했어요. 지금은 택도 없어요. 객단 그 날짜로 쫓겨나요. 제가 지금은 얼마나 잘 지는지. 근데 집사람이 너무 잘해줘요. 이야, 그 신기하지요. 내가 지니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나 막 왕자 대접을 받고 산다니까요, 요새요. 아내도 져야 돼요. 아내는 가정의 주인이거든요. 근데 자기가 안 지면 큰일 나요. 아내가 남편에게 져주고 자식에게 져주어야 돼요. 거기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화평이 오고 평안이 오고 새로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 꿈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다 이기는 것만을 원해요. 하나님도 다 이기실 거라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이 져주셨잖아요. 오늘 본문에 야곱에게 져주셨다 그랬어요. 아니, 본문에 사실로 나왔다니까요. 내가 졌기 때문에 이 야곱아 네가 이겼다. 그래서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매 사건 속에 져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승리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약해서 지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전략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고 은혜예요. 내 자식에게 져줘서 우리 자식이 잘 돼요. 우리 자식이 은혜를 깨달아요. 그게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요, 우리를 향해서 이기고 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보고 절대 너 나한테 져라, 너 나한테 이겨라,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랑 이기고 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지든지 이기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라. 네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는 것이다. 그걸 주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이기려고만 했지요, 잘 되려고만 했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는 잘 못했어요. 내가 지금 기도해서 하나님 이거 이루어주세요 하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잖아요. 됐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해서 이룬 하나의 자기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으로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십자가 상징이 패배같이 느껴지잖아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해요? 그 더러운 로마 병정에게 왜 그걸 맞아야 돼요? 말 안 되죠. 근데 져주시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요. 우리 때문에 져주신 거예요. 우리 때문에 그 피를 쏟으신 거예요. 우리 때문에.
죄는 우리가 졌지만 모든 책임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가 감격으로 막 차요. 삶이 새로워지죠. 삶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요. 날마다 날마다 기쁨이에요. 주 안에 항상 기뻐하라. 그게 완전히 내 속에 들어오는 거죠. 다윗은 세상 사람들이 막 천천만만 그러잖아요. 다윗은 만만, 사울은 천천. 대단한 인기가요. 그런데 그 사울왕에게 져요. 져줘요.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왕의 자리를 뺏으려고, 아버지 자리를 뺏으려고 해요. 져줘요. 하나님이 다윗을 지게 했을까요? 역사에 남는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역사의 위대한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이제 야곱이 하나님 장면을 만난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을 이기면 기분이 좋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이기면 기분 좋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야곱이 하나님을 이기든 지든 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나는 피해갔지만 하나님의 뜻을 결국은 이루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이기면요, 여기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이 져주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소원을 이루어주셔요. 이야, 하나님이 져주신 걸로 끝나는 게임이 아니고 그 다음에는 우리의 소원들이 막 이루어지기 시작해요. 야곱이 기도하고 그 얍복강가에서 그렇게 밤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져주셨다 그랬어요. 야, 일어나. 이젠 일어나라. 너무 절규하니까요. 너무 쓰러질 것 같으니까 일어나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에서의 형의 마음을 돌이켜버린 거예요. 지금 야곱을 죽이려는 에서의 마음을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 야곱을 용서하고 화해를 이루며 새 시대를 열게 돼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도뿐이 없잖아요. 절망의 사건 앞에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야곱이 지금 형을 배반하고 장자를 권을 뺏었잖아요. 팥죽 한 그릇에. 그리고 이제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갔잖아요. 그죠? 죽인다 그러니까. 그 외삼촌 집에서 그 과정이 20년이 흘렀어요.
20년이 흘러서 이제 재산이 많아요. 그래서 아내를 데리고 자녀를 데리고 이제 형 에서하고 화해하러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형 에서는 저쪽에서 나올 때 400명의 자기들의 군사를 키우고 있었어요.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온 거예요. 세상에 야곱이, 아니 우리는 아무 무기도 없고 우리는 가죽돌만 가는데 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자기 아내를 시켜서 물건들을 보내요. 소도 보내고 양도 보내고 쫙 가서 무릎을 꿇고 그렇게 먼저 인사를 해요. 400명이 온다는 소식에 야곱이 그냥 형을 만나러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얍복강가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 얍복강이 있거든요. 요르단에요. 제가 가서 거기서 기도하고 왔죠. 밤새는 기도하지 못했지만 한 시간은 기도했어요, 거기서요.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 받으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인도하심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되게 하소서. 세계 열방을 가슴에 품고 사랑하며 남은 생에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이 땅에 서게 하소서 라고 기도드렸어요. 자, 복되게 하는 패배가 여기 나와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주님이 져주시면서 축복으로 이어주신 거예요. 절박한 상황 왔어요? 기도로 주 앞에 엎드린 거예요. 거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형 에서의 관계, 이거 참 비참해요. 엄청나요. 이거 이길 재간이 없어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밤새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다리를 쳤어요. 그 의학적으로는 어느 골절이 무너졌다고 하는데 깨졌어요. 그리고 승리를 안겨줘요. 내가 졌다 너한테. 그리고 너는 승리자 이스라엘 이름을 써라 그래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게 잘 봐야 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응답은 받고 축복은 받았는데 하나님이 전에 형을 속이고 왔잖아요. 그거에 대한 대가로 다리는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평생을 절며 살아요. 하나님이 져주시고 축복은 해주시되 우리의 잘못은 지적하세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내가 용서하고 축복하고 내가 져주고 너의 소원을 들어줄 수는 있지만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앞으로 인생 후반전은 그렇게 살면 안 돼. 다리를 쳐서 그리고 절개해. 꾸벅꾸벅 절면서 일생을 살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용서받을 수 있는 축복자이지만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조금도 물러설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늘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영광을 떠난 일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져주신 것이 은혜죠. 야곱이 바뀌면서 그때부터 이제 은혜를 체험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져주시는 것에 대한 은혜를 이제 느끼게 됐어요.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용기가 자신이 생겼어요. 그리고 형 에서를 만나러 가요. 그 다음날 온 식구들과 에서 가요. 형이 저기서 400명의 군대를 끌고 막 오는 거예요. 야, 죽었구나, 이거 큰일 났다. 어제 하나님이 날 이겼다고 했는데, 져주셨다고 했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뛰어갔어요. 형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엎드렸어요. 형님, 잘못했습니다. 그 순간에 에서 형이요, 나쁜 놈 같으니라고, 내가 갈고 갈았다 이놈아 20년 동안. 아니고, 야곱아 일어나라. 야곱을 이렇게 세워요. 그리고 야곱을 안아줘요. 야곱아, 보고 싶었어. 세상에 이런 역전 반전이 어디 있겠어요. 야곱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얍복강에서 기도 안 했을지도 몰라. 그죠? 이렇게 준비된 줄 알았으면 내가 얍복강에서 기도하고 다리까지 얻어맞고 이럴 일 없었잖아. 하나님의 져주심은요, 이렇게 축복의 시작으로 연결이 돼요. 세상에 잔치를 베풀고요, 형과 새로운 날이 시작되죠. 그리고 야곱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로 얻은 것은 우리 것이 되고 귀한 것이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져주시는 역사 앞에 은혜의 체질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은 나로구나. 하나님이 져주시는 은혜를 받은 나로구나. 그럼 주님이 그런 우리를 보시면서 기쁘고 기쁘구나. 네가 내가 져주는 은혜를 알다니 기쁘고 기쁘구나. 야곱은 이겼지만 현실에서는 아픔을 또 겪어야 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승리했다고 다 얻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 승리했다고 모든 게 잘 된다고 그러는 사람들 많잖아요. 다 축복받았다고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승리하면요, 승리할수록 잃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많은 걸 받을 수 있잖아요. 받잖아요. 그 대신에 잃은 것도 있다니까요. 이긴다고 다 이기는 것 아니고요. 진다고 다 지는 것 아니에요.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라 질 줄 알아야 돼요. 어느 통계에 보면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자기가 다 이기려고 하다가 선교가 실패한다는 통계가 나와 있어요. 선교사들은 전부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가 다 이겨요. 자기가 하는 대로 안 하면 다 아웃이에요. 현지인들이 처음에 잘 따르다가요, 그런 이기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본 후에 떠나게 돼요. 아프리카예요. 케냐에 제가 집회를 갔잖아요. 세상에 가니까요, 40%가 그리스도인이에요. 거기 선교사가 뭐하러 가야 돼요? 우리는 아프리카에 가면 막 엄청 고생하는 줄 알고 거기 뭐 엄청 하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 세상에 40%가 크리스찬이에요. 40%가. 근데 거기 40%의 크리스찬이 거의 거지들이에요. 세계 구호단체들이 와서 나눠줬기 때문에 그걸 얻어먹으려고 크리스찬이 된 거예요. 진짜 크리스찬이 없어요. 선교사들이 다 그렇게 만든 거예요. 저는 한국적 자아선교를 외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서양의 선교를 받아가지고 서양의 선교 전략으로 지금 세계 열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한국적 자아선교를 개발하자. 우리 한국인의 특유한 성품이 있어요. 정이 많고 사랑이 많고 그리고 낮아질 줄 알고요. 겸손할 줄 알고요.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다시 세계 열방을 품자. 서방이 품었던 세계 열방을 우리 대한민국의 선교사들이 가서 새로운 시대를 열자. 근데 우리 선교사들도 지금 비슷하게 서방 선교사 비슷하게 그렇게 군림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려고만 하니까 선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선교지에 가서 지려고 해줘요. 그들에게 져주는 거예요. 그럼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요. 인도의 간디가 그랬잖아요. 영국이 인도를 지배했어요. 식민지였어요. 근데 예수 믿으라고 막 그러고 교회를 막 세웠어요. 간디가 성경을 읽어보니까 너무 기가 막혀요. 자기가 이때까지 알던 지식에 엄청난 새로운 세계가 이 성경 속에 있는 거예요. 야, 이렇게 위대한데. 근데 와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영국 사람들을 보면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하고 전혀 안 맞아요. 인도가 떠났어요. 아니, 영국이 떠났어요. 인도가 해방됐어요. 그때 간디가 유명한 말을 했죠. 너희 사람은 떠나되 예수님은 인도에 남겨놓고 가라.
그는 크리스찬이 아닌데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성경 속에서 본 예수님은 너무 위대하고 너무 구원자고 너무 축복자다. 그 예수 내가 믿고 싶다. 그 예수 남겨놓고 가라. 이기려고만 했던, 군림했던 그 기독교는요, 전혀 성공할 수가 없었어요. 전혀 성공할 수 없었어요. 패배한 것 같지만 승리하는 사람, 진 것 같지만 이길 수 있는 사람, 십자가의 부활의 승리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하고 마칠게요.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아버지하고 어린 아들하고 유치원 다니는 아들하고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는데 조건이 있어요. 네가 이기면, 아버지가 그래요. 네가 원하는 걸 다 들어준다. 내가 이길 때마다, 가위바위보 할 때마다. 근데 가위바위보 할 때마다 이 아들이 이겨요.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막 다 해요. 아들이 너무 행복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손가락이 없어요. 주먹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아이는 가위바위보 해도 내는 게 주먹이에요. 그러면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가위를 내요, 무조건이요. 아버지는 가위바위보 하면 무조건 가위를 내는 거예요. 아들이 무조건 이겨요. 근데 그 아들은 아버지가 져주는 걸 모르는 거죠. 아버지가 져주는 걸 몰라요. 아버지의 그 은혜를 지금 아직 몰라요. 근데 아버지는 기뻐요. 내가 손가락 없이 태어나서 몽둥이 손으로 살지만 그래도 아빠와 함께 이렇게 기쁠 수 있다는 거, 네가 즐거울 수 있다는 거, 아빠는 그게 기쁨이란다. 그렇게 계속 잘 살아줬으면 좋겠어. 아빠가 계속 져줄게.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은혜. 우리 일평생 가는 길에 하나님이 져주시면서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너의 소원들을 내가 이루어 주리라. 너 가는 길에 내가 져줬기 때문에 너는 승리만 있으리라. 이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은혜로 여러분의 가을을 채우시고 여러분의 새로운 날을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